음. 오늘은 오늘은 무슨 날인가요? 유튜브 찍어요. 안녕하세요.
식목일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그만 물어봐도 답답해 죽겠네.
아니 지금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유튜브 동영상이에요. 야, 무슨 소리야?
왜?
방구 소리 났는데?
아니, 고마워.
야, 나 안 껐어.
고마웠어.
치, 나 닮은 애. 우린 쌍둥이니까.
왜 자꾸 뭐가 들어가 이거 이런 게.
우리 오늘 제이 우리 비밀 장소 제이하우스에서 식목일날 재인이가 나무를 꽃 화분을 심고 있어요.
아니, 시끄러워. 저 밟으면 시끄러워 너무.
아이고, 알았어요. 우리 이렇게 꾸몄어요.
잘하고 있죠.
네. 거지 같았는데 우리 여기에서 하는 거를 꾸몄어요. 여기는 소꿉놀이 장소고 여기는 카페처럼 앉아있는 거예요.
여기를 다른 사람 유튜브 보는 사람?
음. 딴 사람은 모르지. 여기 절대 찾아올 수 없어. 여기는 지도에도 없어.
근데 유튜브를 보면 잘 다 알아.
어. 그리고 여기는 우리 편의점을 만들었는데 저쪽에 가리려고 커튼을 달았는데 창고 쪽을 거기 커튼이 다시 떨어져서 다시 달아야 돼.
유튜브로 보면 다 알아.
알아요.
유튜브로 보면 다 알아, 그쵸?
어, 알아. 그러면 너는 이거 빨리 심고 있어. 나는 지금 다시 저기 커튼 떨어져가지고.
아, 떨어진 거 봤- 어, 봤어, 봤어.
아까 봤지? 떨어졌지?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언제 떨어졌어?
큰일 났어. 몰라, 우리.
다.
어, 떨어져 버렸어.
포뇨 포뇨
포뇨 아기 물고기 푸푸른 바다에서 찾아왔어요. 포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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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통통 볼록한 배에 예쁜 물고기. 오늘은 여기까지. 재인아, 오늘은 여기까지. 뚜루뚜루 다리가 생겼구나 뛰어 보자 저 울코울.
쭈쭈 현들이 생겼구나 말아보자.
포뇨와 함께 곳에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져. 깡총깡총 쭉 봉투봉투 쭉 재인이가 너무 좋아요. 새빨간 모습에 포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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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물고기 저 푸른 바다에서. 이제 됐어.
노래예요 이거는요.
어, 그럼 포뇨 화분이네. 재인아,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비디오 끝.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